얘들아 안녕. 내가 영업하면서 느꼈던 전략들인데 이 전략은 누구한테나 써먹든 먹히는 전략이야. 연애에서도 마찬가지니까 잘 써먹어봐. 첫 번째, 궁금해서 죽겠다는 표정으로 들어라. 누군가를 꼬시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잘 듣는 거야. 내가 싫어하는 사람은 나를 싫어하듯이 내가 잘 들어주면 상대방도 나에 대한 마음이 열리게 되어 있어. 빤히 계속 쳐다보라는 거 절대 아니야. 아무 표정도 없이 계속 쳐다보면 기분 나빠져. 얘기하는 동안 적절한 리액션과 함께 궁금해 죽겠다는 표정으로 상대방을 바라봐. 상대방이 말하고 싶게 만들란 말이야. 이렇게 하면 상대방은 최면에 빠진 듯한 느낌이 들 거야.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에 대한 감정이 좋아지게 돼. 여기서 킬링 포인트가 뭔지 알아? 적절한 질문이야. 호구조사를 하라는 게 아니라 그래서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 다음은요? 이런 식으로 궁금하니까 빨리 말해 이 자식아! 라는 느낌을 주면 돼. 엄청 간단하지 않아? 배병님 궁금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땐 진짜로 하지마. 진정성이 없는 질문은 관계를 망칠 뿐이거든. 서로의 관심사를 끌어내. 끌어내지 못하는 관계는 아무리 노력해도 무너질 거야. 두 번째, 기분 좋은 상태를 만들어라. 우리는 누가 뭐래도 사회적 동물이야. 배병이 아무리 책 보는 게 좋다고 해도 사람들이랑 떠드는 게 더 행복하다고. 인간은 타인의 감정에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너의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 대화의 분위기가 결정될 수도 있어. 만나자마자 네가 우울하면 어떨까? 분위기가 쭉 다운이 되겠지? 이번엔 너가 막 만나자마자 춤을 춘다면 어떨까? 야, 너 왜 이렇게 신났냐? 이러면서 같이 텐션이 올라갈 거야. 정말 간단해. 네가 기분이 좋으면 상대방에게도 같은 기분을 느끼게 만들 수가 있어. 나를 만나본 사람들은 알지? 상대방의 나이가 많든 적든 항상 기분 좋은 상태로 만난다고. 아, 왜겠어? 그 사람들 긴장 풀어주려고 그러는 거야. 내가 텐션이 높으면 상대방의 텐션도 높아지게 돼. 참 신기하지? 기쁨과 웃음은 바이러스야. 왜 행복한지도 모르는 채 전염이 되고 말아. 이런 바이러스라면 전염되고 싶겠지? 상대방을 내 편으로 만들고 싶으면 너의 감정부터 컨트롤해봐. 어떻게 하라고? 신나게, 즐겁게, 반갑게. 세 번째, 상대방을 인정해라. 누구나 자기 방어기제라는 게 존재해. 방어벽을 깨려고 할수록 더 견고한 방어벽을 만들 거야. 그런 방어벽을 깨는 건 공격이 아니라 그 사람에 대한 인정이야. 어떤 것을 인정하면 될까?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까? 그 친구가 헬스 중독자라고 해보자. 야, 너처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한마디면 게임 끝이야. 거래처에 있는 엔지니어랑 친해지고 싶다고 쳐보자. 부장님, 저도 현장에 대한 지식 좀 알려주세요. 이 한마디면 게임 끝이라고. 이번엔 상대방의 자존감이 정말 낮다고 쳐보자. 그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었던 상황조차 인정을 해줘. 야, 나였어도 그랬겠다. 상황이 너를 그렇게 만든 거지 너가 잘못한 게 아니야. 대신에 이걸 악용하면 안 돼. 저 사람이 축구를 정말 못한다고 쳐보자. 축구 잘한다고 칭찬하면 될까? 오히려 독이 될 거야. 전략적으로 칭찬을 하고 조언을 구해. 네가 엄청난 지식을 갖고 있는 천재인 것보다 조언을 구하는 학생이 되면 더 인기가 많아질 거야. 야, 또 그렇다고 해서 배해병님 정말 대단하세요. 와, 무대를 뒤집어 놓으셨다. 이런 댓글 쓰면 안 된다. 놀리지 않을 거라고 믿고 나 간다. 안녕.